I sir. They sir. Leader sir.
와, 지금 동굴 탐험할 준비를 하고 왔네, 이 친구가. 아, 이렇게 해서 귀를 파는구나.
Me?
하나하나 다 알코올로 소독도 하고 귀 이질을 채굴하고 있어요.
It hurts, okay?
이 친구는 귀 파는데 전문가인가 보다. Smell is good?
It's okay, sir.
Because you have mask, right? 야, 발도 이렇게 열심히. 와, 이게 큐티클 요거 하나하나까지 다 이렇게 꼼꼼하게 해주네. 어때요? 아프진 않아요? 장비도 여러 개네. 귀 파는 거, 닦는 거, 뭐야 이거, 쑤시는 거?
응?
침 같은 게 있네?
뭘 쑤셔.
야, 이게 진짜 필리핀의 그 여행자들의 삶. 편안하게 쉬면서 마사지 받고, 이발소 받고, 아무튼 면도 해주고, 팩해주고, 귀 파주고, 손톱 잘라주고, 발톱 잘라주고, 귀 파주고. 그 다음 스텝이 발 마사지야. 근데 보기만 해도 되게 시원할 것 같은 느낌? 이야, smells good.
<laughs> I don't know, I'm wearing mask so I can smell.
아, you wearing is mask?
알았어,
여기 인카메라에 그 있잖아요.
Yeah, but it smells, but it's okay.
여기 이렇게 아지랑이 이렇게 피고 있어요 지금. 갑자기 급발진해서. 이렇게. 오케이. 아픈가 보네요.
Masakit, masakit.
<laughs> Sorry, sorry, sorry.
<laughs>
Okay na. No problem.
야, one more, one more. One more. <laughs> One more making massage.
It's okay?
Okay.
<laughs>
Very good.
와, 이거는 거의 묘기 수준인데? 와, 겁나 스트레칭 되겠다. 거의 묘기 수준의. 야, 스트레칭을.
아, 체중을 실어서 누르는. 근데 얘는 되게 시원해 보이네. 그냥 일반 마사지가 아니네.
엄청 시원해.
이거 뭐라지? 베트남 마사지? 약간 타이 마사지?
네,
필리핀에서 받는 그런 마사지 느낌은 아니고 이게 지압 마사지라 그래야 되나? 그런 느낌. 이야. 근데 보기만 해도 되게 시원해요.
압이 좋네요.
Looks like 마사란 마사지. 얼굴이 작아졌어. <laughs> 아, 이제 마지막 스텝은 머리를 감겨주는 거. 이게 마사지 받고 뭐 하고 그런 머리가 눌리고 하니까 마지막에 머리를 감겨주는 시스템이네. 아, 맞다, 리젤. 리젤이라는 친구가 스트레칭을 굉장히 잘하는 친구 같아요. 아, only cold water?
Yes, sir.
아, 여기에는 찬물만 나온다고 하네요. 근데 필리핀은 더운 나라니까 찬물만 나와도 뭐 괜찮죠. 샴푸는 뭘 쓰느냐? 한국 샴푸였어. Deep Moisture. 필리핀에서 다낭 이발소를 왔는데 샴푸는 한국 거다. 그리고 이 머리 마사지도 해주는구나. 압이 되게 좋아 보인다. 오케이. 아, 머리 감겨주고 드라이도 해주나 보다. 와, 여기서 또 마사지를 머리만 감기고 끝낸 게 아니고, 와, 머리 감겨주는.
여기가 베트남보다 나.
아, 베트남 가보셨어요? 베트남보다 낫다. 베트남을 제가 가보진 않았는데 베트남식 이발소. 와, 끝난 줄 알았는데 여기서 또 마사지를 해주네.
이분이 잘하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네. 근데 보니까 이 친구가 되게 열심히 하더라고요. 리젤? 리잘? Right that? 아, 나중에 여기 다낭 마사지 오면 리젤이라는 친구 굉장히 열심히 하고, 아, 아까 새우꺾기 잘 찍어놨죠.
새우 꺾기도 해요. <laughs> 아, 그 새우 또 반대로 반대로.
아. <laughs> 그리고 이 친구는 압이 굉장히 센 친구. 아이스, 맞아. 아이스는 very strong therapist. 드라이도 해주고. 아, 스타일 드라이를 헤어주는 게 아니고 그냥 말려주는 거였어. 오케이. 이 아빠, 앞.
힘이 세.
와, 얘 좀 이렇게 스킬이, 와, 그냥 우리가 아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막 기술이, 스킬이 남달라. 와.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laughs>
확실히 그 아니 비싸게 주고 한다더라고 이분이.
<laughs>
남들은 800페소인데 이분은 3,000.
아니 뭐야?
왜?
옷이 이런 옷이었어요?
왜?
아니 저는 박 부장님 것만 봐가지고 옷이 같은 옷인데 왜 이렇게 다르죠?
아, 걔 굉장히 쫄이네.
<laughs> 자, 4명이 받았으니까 4, 8, 32, 3200.
I received 4,000, sir.
이렇게 됩니다.
아, thank you for.
아, 오우, 말끔해졌어.
아, 아니 뭐 얼굴 더 피곤해 보여 왜 바꾸라고.
얼굴이
아니 사람이 마탱이가 가 있어 왜? 잤어 나는.
여기 더 피곤해 보이네요.
좋은데 여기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진짜 잘한다. 와.
면도를 그렇게 잘한다고.
그 면도를요.
아, 맞네.
면도를 보통 애들은 무서워서 찔끔찔끔찔끔찔끔 하는데 스무스하게 그냥.
그 감자 깎듯이
누구야? 와.
감자 칼로 200페소씩 주나요?
기가 막히네. 팁 200페소 주면 되겠네.
이거 잘 주셔야 돼요. 팁 많이 주면
잘했으니까.
나 잠깐만.
시청자들이 욕해요.
나 방금 하고 있어.
네?
4명이 4명.
네, 그러면 정확하게 200원씩 정할게요.
200페소씩?
Thank you.
아이스,
안 했나?
리잘, 망고 주스.
MJ.
오케이.
Kasi MJ.
보시면 저 리잘이 되게 열심히 하는 친구.
MJ야?
망고 주스는 잘 모르고요. 아이스는 압이 좋은 친구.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네요. 저 친구는 문지기. <laughs> Guard right? <laughs> 아, door guard.
도어가드.
You have gone. 오케이.
Thank you for.
자, 지금 다낭 마사지, 다낭 이발소, 다낭 황제 마사지 다녀왔는데 여기가 베트남 이발소보다 좋다고요?
장기가 콜. 네.
베트남 이발소.
가본 사람으로서.
근데 뭐 이 therapist들마다 조금씩 다를 수는 있지만 어쨌든 베트남 이발소 못지않게
아, 왜? 아, 형 만지면 안 된다니까.
잘한다고 하더라고요.
만지면 어떡해.
<laughs>
만지면 안 돼.
좀 된다.
안 된다니까, 형.
안 돼, 안 돼.
형, 만지면 안 돼.
아까 저기서 촬영하는데 주무시고 계시는데 잠깐 봤더니 고문당하고 계시던데, 막 새우꺾기 당하고 막.
아, 그거 근데 진짜 시원해.
시원해요?
와, 장난 아니야.
<laughs> 근데 걔는 되게 힘들어 보이더라고요. <laughs> 되게
<laughs> 걔 숨, 그 뭐지? 내 몸 꺾고 나서 헐렁벌떡거리더라고.
되게 작고 날씬한 애가.
<laughs> 숨소리가 거칠어지더라고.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니 유튜브가 너무 유튜브를 너무 공중파 감성으로 찍는 거 아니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이런 거. 유튜브에 그래
다음에 또 봐.
이렇게 하면 되나요?
야, 다음에 보든가 말든가.
<laughs> 다음에 봐, 이씨.
야, 다음에 보이거든 봐라. 뭐 이런 거 아니야?
<laughs> 유튜브 감성은 그런 건가요?
그래, 뭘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이런 거 하지 마.
다음에 보든가 말든가.
그럼.
어? 다음에 기회,
야, 키면 봐. 업로드하면 봐.
다음에 업로드 하면 보고, 보기 싫으면 말든가.
그래. 야, 움직여.
댓글 달지 말고.
야, 눈 있으면 뭐해?
<laughs>
떠, 눈 떠.
뿅! <laughs> 뭐 어쨌든 야, 진짜 지금 갔다 왔는데 이거 뭐야? 와, 이게 면도의 상태.
와, 뽀송뽀송 최고입니다.
야, 다낭 이발소. 야, 그 다낭 이발소는 저걸 잘한대. 저걸 면도를 잘한다고 합니다. 아무튼 다낭 이발소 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